어제 라면을 먹고 잤더니 팅팅 부어온 얼굴로 러닝을 시작합니다.
지난 팔월 여름방학 휴가로 아이들과 도쿄로 여행을 다녀왔어요. 둘째가 면 음식을 워낙 좋아해서 야식으로 라면이랑 빠질 수 없는 생맥주까지. 엄마 혼자 중일, 초삼 두 아들 데리고 한국보다 더 뜨거운 도쿄로 향합니다. 휴가일지 고행일지 모르겠는 아무튼 여행 시작! 까칠한 중일이 기분 맞추고 징징이 초삼이 달래면서 여행 일정을 계획했는데 아, 모두를 만족시키긴 참 어렵네요. 도쿄 낮 기온이 삼십육, 칠 도를 육박하는 날씨라 어딜 가도 더위에 쉽게 지치더라고요. 자전거 여행하는 사람들 보면 부러움에 자꾸 시선이 돌아갔어요. 아, 가고 싶다. 아이들 취향 해리포터 스튜디오도 다녀오고 하라주쿠는 여전히 크레페가 인기네요. 야경 보러 전망대 올라갔는데 아이들은 별 감흥 없어 하고요. 한 바퀴 휙 둘러보더니 다 봤다고 내려가자고 해서 어찌어찌 설득해서 야경을 겨우 보긴 했습니다. 가까운 거리도 버스로 이동하며 체력 아끼고요.
중에 아무거나 나오면 돼.
소소한 쇼핑으로 즐거움도 느껴봤어요.
오예, 계란말이! 내가 원하던 거다!
여행의 큰 즐거움 중 하나가 현지의 다양한 음식 먹어보기죠. 끈끈하게 붙어서 부지런히 걷고 많이 먹으며 나름 알차게 여행했어요.
네 개 올려줄 거야?
그렇게 아이들과 낮밤으로 여행하고 저를 위한 시간은 이른 아침 부지런히 일어나서 만들어 봅니다. 여행 왔으니 평소보다 늦은 시간까지 신나게 놀고 아이들이 늦잠 자는 틈을 타서 아침 운동을 나가봅니다. 가족여행 와서 운동할 때는 일정에 방해되지 않을 정도로 무리하지 않기, 가족들이 자거나 쉬는 시간 이용하기, 운동하고 들어갈 때 가족들이 좋아하는 간식 사가기. 나름대로 규칙을 가지고 가족여행하면서 제 시간도 알뜰히 챙겨봐요. 첫째 날 러닝 목적지는 오전 여덟 시에 오픈하는 공원 앞 블루보틀. 숙소가 있던 이케부쿠로 지역 약 구 킬로미터 정도 러닝하고요. 카페인 수혈을 위해 카페 오픈하자마자 들어갔어요. 숙소 들어가기 전 잠시 재충전하고 아이들과 우당탕탕 여행 시작합니다. 다음날 아침이에요. 오늘도 가족들 잠든 시간 조용히 아침 운동 준비합니다. 어제 산 온러닝 새 운동화 신고 첫 러닝이라 준비하면서도 신이 나요. 어제 이케부쿠로 근처를 뛰다 보니 러너들이 많이 오가는 대로가 있더라고요. 지도를 살펴보니 대로를 쭉 따라 내려가다 보면 신주쿠가 나오고 도쿄 러너들의 성지 중 하나인 요요기 공원이 나오더라고요.
Yes!
그래서 오늘의 목적지는 요요기 공원입니다. 이케부쿠로에서 약 팔 킬로미터 정도 대로변을 따라가다 보면 메이지 진구와 요요기 공원을 만날 수 있어요. 요요기 공원에서 약 삼 킬로미터 정도 러닝을 하며 둘러볼 예정이에요. 날이 흐려서 오히려 뛰기 좋은 날씨입니다. 코리아 싱글렛을 입고 새 신발을 신으니 기분이 좋더라고요. 어제 뛰면서 봐두었던 길을 자신있게 달려갑니다. 여행 와서 모르는 길을 달릴 때 구글 지도 확인하며 달리는 게 좀 힘들거든요. 그런데 지금 달리는 길은 쭉 직진만 하면 돼서 마음 놓고 달릴 수 있어요. 사실 풍경은 우리나라와 별 다르지 않는 도심이라 좀 심심하긴 합니다.
사 킬로미터.
작은 up down이 있는 길이에요. 큰 도로임에도 불구하고 신호가 많이 없어서 멈추지 않고 계속 달릴 수 있었어요. 우연인지 오삼공 페이스로 달리면 가끔 만나는 횡단보도 신호도 파란불로 바뀌어서 정말 쉬지 않고 달릴 수 있었어요.
아, 자전거 재밌겠다. 아, 그래서 아, 여기 지금 어, 덥다.
도쿄의 여름은 기온도 높고 습도도 높아서 열 적응 훈련 제대로 했습니다.
아, 네.
달리다가 목이 말라서 잠시 자판기에 멈췄어요. 교통카드로 자판기 결제가 가능합니다. 더운 여름에는 특히 운동 중 수분 섭취가 중요해요. 삼십 분에 한 번씩 시원한 물 마시면서 체온 조절도 하고 수분도 보충해줍니다.
지금 오 점 육 킬로미터 왔고요. 한 삼 킬로미터만 더 가면 요요기 공원입니다. 요요기 공원까지 가볼게요.
다시 공원으로 출발! 공원 근처로 갈수록 러너가 더 많이 보이네요. 와, 드디어 요요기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요요기 공원은 도쿄에서 가장 큰 공원이라고 합니다. 도쿄 러닝 스팟으로 대표적인 두 곳이 황궁과 바로 여기 요요기라고 해요. 공원이 크고 산책로가 넓어서 역시나 달리기가 좋더라고요.
정말 많은 러닝 크루들이 모여서 달리기를 하고 있었어요. 제가 달리면서 본 크루만 열 팀 가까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
달리면서 현지 러너들이 신는 신발이나 의류를 보면서 러닝 트렌드를 파악해보는 것도 재밌습니다. 많은 러너들이 추월해서 앞서가고 저는 공원 구경하면서 달렸어요. 코리아 singlet을 입고 달리면서 멋지게 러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아, 이미 공원 오는 길 팔 킬로미터를 달렸더니 마음처럼 안 되더라고요. 도쿄 더위도 적응이 안 되고 다시 숙소로 돌아가서 아이들과 여행을 해야 하니 무리하지 않기로 했어요. 달리기 시작한 지 한 시간이 넘어서 숙소로 돌아갈 시간이에요. 어쩔 수 없는 신데렐라 엄마 러너입니다. 복귀 시간 없는 관계로 지하철을 타고 갈 거예요. 아, 여행 가서 구글지도 없었으면 어쩔 뻔했나 몰라요. 다행히 요요기 공원 바로 앞이 하라주쿠역이라 금방 지하철을 탔어요. 숙소에서 자고 있는 아이들이 깰까봐 마음이 급해서 요요기 공원에서 바로 지하철 타고 이케부쿠로역에 와서 겨우 아이스커피 한 잔 사 먹었어요. 그래도 숙소 근처로 오니 한결 마음이 놓이네요.
왔어요. 음, 빵 샀어요.
빵 사들고 아이들 깨우러 숙소 들어갑니다. 신데렐라 엄마 아침 운동 성공! 남은 일정도 잘 마무리하고 한국으로 잘 돌아가겠습니다.